나 피 왜 이래? 망할. 나 시작과 동시에 기절한 거야? 야, 이거 착륙할 때도 서로 공격을 할 수가 있네요? 환장하겠네? 아니, 저 기절 상태입니다. 죽은 거 아니에요? 아, 나 어이없네. 근데 웃긴 게, 아, 이러면서 배워가는 거죠. 이래야 다음에 시작할 때는 부족 옆에 딱 붙어있지. 기절 수치 엄청 안 떨어져. 저는 여러분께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 요거를 우선 알려드리는 거예요. 아주 별의별 어이없는 상황 오늘 다 겪어보네요. 단지 떨어진 것만으로도 경험치가 약간 올랐다는 거. 일어나 빨리. 뼈도 부러져 있는 상태인가? 저기 사람 있으면 안 되는데? 나 지금 피 없는데? 말씀 한번 잘하십니다. 벌써 누구 죽었죠? 저기 사람들 있다. 우리 부족도 있다. 먹을 게 하나도 없어? 아, 죽어있는 시체. 없어, 없어, 없어. 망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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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할. 막고기님 안녕하세요. <laughs> 여친양. 은하공주님 어디 갔지? 은하공주님 어디 갔지? 나 가도 가도 제자리인 것 같아. 은하공주님 나중에 정상에서 만나요. 이게 무슨 부족이야. <laughs> 어디 위치가 안 보일라나? 아닌데, 은하공주님 조 있는데? 너무 웃기고 재밌네요. 감사합니다. 제가 좀 게임을 허당처럼 합니다. 좀 쉬고 똥 싸고. 난 피가 없어. 이제 한 3분의 2 정도 찼어요. 저기 또 누구 하나 빨빨거리죠? 우선 레벨업. 똥 싸고 오늘 설사 기운이 좀 있나 어제 술 한잔 했더니 미치겠네요. 여친양 따라가. 이분 벌써 바지까지 나왔어. 중앙에서 사람들 죽은 거 몸 수색해가지고 아이템 먹는 방법도 있더라고요. 우리 여친양이 그렇게 아까 템을 먹었죠? 무조건 밀댐이어야 돼요. 이번 서버는 무조건 밀댐 한번 해볼게요.
하고 이 서버는 시간이 1시간 반이나 주어지네. 그렇게 안 줘도 될 것 같은데. 또 누구 죽었죠? 하고 지금 은하공주님 아직 생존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엄행도님 안녕하세요. 우선 여친양이 어디 가고 싶은 대로 가요. 제가 따라갈게요. 스태미너 찍어야지 우선. 1시간 반이면 공룡 taming 속도도 빠른가요? 글쎄요. 저도 지금 이게 한 네 번째 판인가 그렇죠? 이분 왜 안 가? 가라니까. 고기 빨고. 치는 영정님 어서오세요. 아, 생존게임은 은하공주님이랑 같이 해야지 내가 좀 여유있게 살 수가 있는데. 목도리 소리 들린다. 목도리. 저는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이것도 만들고. 나 이것도 안 만들고 지금 뭐하고 있는 거니? 장님 됐다. 야, 좀만 기다려. taming 해줄게. 좀만 기다려. 네, 식사하고 오십시오. 저도 요것만 하고 식사하고선 다시 아크 키겠습니다. 나 뭐 계속 이래. 속도 왜 이래니? Flint, flint. 지금 16부족에 38명 남았네요. 도끼 만들고. 창창창. 우두 우두 우두. 여신형 어디 갔지? 수진님 안녕하세요. 아, 나 진짜! 야! 너 일로와, 씨. 잠깐만, 누가 죽었어? 조? 은하공주님 뭐 그렇게 빨리 죽어? 벌써 taming 중이에요, 위에서. 저 물 먹고 물 먹을 필요 없다. 안절부절 못하죠, 지금? 아까 2등에서 패한 후로 저 안절부절 못하고 있습니다. 어디 가신 거야? 아이짜! 으이짜! 어디 계시단 거지?
레브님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이시네. 잊었던 닉네임이네. 어서오세요 레이브님. 잘 지내셨나요? 어디서 하고 계신지 모르겠어 이분. 우선 살아남자. 나부터 살아야 돼. 저는 지금 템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좀 살아야 돼요. 7개 너무 많고. 이 정도 하고 옷 좀 만들고 하고 화살. 아, 레벨이 올라갈수록 이거 자동으로 베어지네. 헬스 됐고 밀댐 찍으라고요. 이번엔 밀댐 위주로 가볼게요. 밀댐 밀댐. 헌터님 어서오세요. 지금 자동으로 입어지는 건가 아니네? 야, 바지는 왜 안 만들었지? 입고 빨리빨리. 콜레스테코님 안녕하십니까? 어서오세요. 코토리님도 리아이 어서와요. 우선 레벨업, 우선 레벨업. 어우 깜짝이야! 딜로포 됐죠? 지금 현재 36명 살아남아 있습니다. 레벨업. 밀댐 밀댐. Where are you? I'm missing. 지네끼리 채팅치고 난리 났죠? 버려. 무거워. 이 버려 메탈. 고 만들 수 있는 게 없다. 지금 우선 파대부터 좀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요? 헌터님이 은하공주님이세요? 닉네임 왜 바꿨어요? 요거 산성비 내리면 곤란하니까. 잠깐만. 은하이님 저기 헌터님께서 찾으시는데요. 이 딜로포 딜로포. 나도 쟤를 taming 해야 되니까 우선 얘 하고 돌. 돌이 없죠. 다 버렸죠. 아, 나이씨 뭔데 멜론 갑자기 로그인을 하라고. 밀댐 밀댐 밀댐. 돌 돌 돌. 꼬꼬꼬꼬꼬꼬꼬꼬꼬.
충전 좀 하고. 그렇게 많이 안 필요할 것 같아. 무거워. 30명 남았네요. 도도 됐어. 이 도도 taming하면 겁나 바보 소리 듣겠다. 딜로퍼 어디 갔니? 더러운 목도리 찾으면 없네. 저기 여친이야. 아, 나 지금 맞아. 이거 해야 돼. 왜 이리 정신이 없니? 이 비를 피해야 되니까. 15, 15, 15. 우선 타이밍에 15, 15. 트리케 몇이니? 트리케 13. <laughs> 도도 taming하면 외국 애들 심쿵사예요. 깜놀해서. Hello님, hello. 어서오세요. Hello. 높은 곳, 높은 곳, 높은 곳. 이렇게, 이렇게. 일로와. 달파냥님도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이거 머리 보호용이니? 빨리 기절하시지. 야, 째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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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지마. 내려갈게. 째지마, 째지마, 째지마. 야야야야. 야, 지가 뭔데 저길로 넘어가? 저 등치에 저게 가능하단 말이야? 야, 등치가 아깝다, 이놈아. 스테고, 등치가 아깝다. Come back! I'm here! Come back! 아크의 놀라운 시스템, 음성인식 시스템이 아크에 포함되어 있다는 거. 얘 왜 이리 빠르니? 잠깐만. 얘 왜 이리 빨로? 개빨로죠, 진짜. 높은데. 일로와. I'm here! 저 뭐하니? 집중력이 좀 떨어지나? 저 뭐하니? 이야, 머리 좋다. 날 자꾸 내려오게 만드네, 얘가. 일로 오라고. 이 터닝 큰 놈아. 7519K님 어서와요. 기다렸습니다.
와, 씨! 너 내가 버린다. 너 안 한다. 아! 너 버린다, 진짜. 말 들어라. 짱짱바이킹님, 풍풍이 펜타킬님, 안녕하세요. 나 무슨 지하철에서 나오는 것처럼 얘기해? 안내멘트처럼. 독화살 만들까? 요거밖에 못 만들어. 독화살 재료, flint, 아, 화살 재료, flint, torch, feather, torch, 화살 8개, 14개. Narcotic이 없겠죠? Narcotic, narcoberry. 그러니까 새총으로 어느 세월에 taming합니까? 뿡뿡이 펜타킬님 방금 들어오시자마자 제가 새총 하는 거 보시고 바로 잔소리 시작하시네요. 독화살 만들고 있습니다. Hurry up, hurry up, hurry up. 똥 싸고 과일 좀 빨고. 더 먹을 필요 없어. 밀댐, 밀댐, 밀댐. 그 사이에 narcoberry가 좀 나왔니? 5개, 꼴랑 5개. 그러면은 열 몇 개. 뭐 어떻게든 되겠죠? 일로와. 스테고도 일로와. 나 이번 판 왜 이리 못하지? 어디 갔니?
Up. Press B to talk. Or hold it. Oh, you started building a base. Nice. Hey, this isn't your base.
어?
Yeah, get his base.
불 떨어진 놈.
Ow. Kill.
2대1이야. 저기 기절했고. 아! 저 무빙 왜 저리 좋니?
아예 뱃속, 뱃속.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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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don't, please. Please don't. Please don't.
Bye. 이건 뭐야, 여친양. 우선 아이템 다 갖고 와. 나랑 싸우던 애는 어디 갔어? 여친양 고기 좀 뺄게요. 이거 왜 하늘에서 공중 떨어져요? 젠 되는 거야, 젠. 얘 뭔데? 아, 나 진짜. 야, 이 침 뱉고선 튀냐? 식사하고도 이거예요? 하고 옷 좀 입고요. 이딴 거 버려. 또 좋은 거 없나? 버려, 버려. 바지도 버려. 이 바지, 이 바지. 이 바지가 더, 이게 더 좋네. 버려. 철 버려. 뭐 대충 됐죠? 이거 흉물스러운 거 버리고. 됐어, 됐어, 됐어. 그러니까 여친이 아까는 이벌보다 하자면서. 아, 나 진짜! 침 뱉고 튀는 놈. 아, 나 뼈 부러지는 거 보소. 지금 상태에서 당하면 죽는데. 강제로 피 올리기. 더 이상 먹을 것도 없다, 임마. 아, 우선 고기 넣어. 아, 레벨 3짜리인데 뭐하러 신경을 써. 야, 고기 먹어. 먹어. 이것 봐, 이속 찍어야 된다니까. 아, 나! 아, 돈데코마님 어서오세요. 아, 환장하겠네. <laughs> 환장하겠네요.